안녕하세요, loco tv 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소개해보는 종류의 제품인데요. 바로 태블릿 피씨예요. 삼성 Tab 세븐 플러스예요. 영상 찍기 전에 스펙을 잠깐 봤는데 오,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얼른 열어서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케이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먼저 케이스에는 제품의 전면 사진이랑 후면 사진, 그리고 삼성 로고 Tab 세븐 칠 플러스라고 적혀져 있고요. 다른 설명은 없고 측면에, 우측 측면에 실제 제품의 두께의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럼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딱 열면은 일단 깔끔하게 삼성이라고 적혀져 있는 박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 녀석을 열면은 짜잔! 이게 뭐냐면요, 케이스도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샥! 검정색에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케이스고요. 이 케이스는 S펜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키보드도 같이 있어요. 여기 마우스 패드도 있고요. 뭔가 타이핑 치는 느낌이 착착착착 하는 게 야무지게 작업할 수 있는 <laughs> 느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래쪽에 있는 제품을 꺼내서 지포로 쌓여져 있는 포장을 뜯어줍니다. 어, 후면에 여기에 펜을 넣어라 이렇게 <laughs> 설명되어 있는 간단한 그림이 있고요. 와, 진짜 깔끔하고요. 위에 카메라 하나 딱 있는 게 진짜 너무 취향 저격이다. 와, 진짜 깔끔하다. 후면에 카메라, 생각보다 무게도 그렇게 나가지 않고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삼성 로고가 적혀있는 박스가 있는데요. 요걸 먼저 열어볼게요. 아, 여기 핀이 있는 거 보니까 사용 설명서랑 뭐 품질 보증서 그런 게 들어있겠네요. 짠! 유심 트레이 핀, 그리고 까만색 충전기, 그리고 위쪽에 작은 박스는 C타입의 유에스비 케이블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S펜. 어, 되게 가볍고요. 디자인은 위쪽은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으면서 뒤에 삼성 로고가 적혀져 있고요. 아래쪽은 둥근 모양의 액션 버튼이 있어요. 딸깍딸깍 위치가 사용하면서 딱 쓰기 좋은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그립감도 위쪽이 평평해서 오히려 딱 더 잡기가 좋은 것 같아요.
짠! 그럼 이제 제품을 한번 켜볼게요. 지금 그리고 이 배경화면이 진짜 선명해요. 색감도 진짜 쨍하고. 자, 그럼 한번 열어서 볼게요. 아, 먼저 디자인 소개해드려야겠다. 위쪽에 작은 카메라가 하나 있고요. 상단 스피커, 우측에 볼륨키와 전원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카드 슬롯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유에스비 포트와 스피커. 크기는요, 이백팔십오, 백팔십오, 오 점 칠 밀리미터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얇죠? 그리고 이렇게 평평한 프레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무게는 오백칠십오 그램이고요. 앞면에는 유리, 프레임과 후면은 알루미늄이에요.
Hola, estas son algunas ideas sobre lo
아, 네. 그리고 제품의 상단에 이렇게 착 하고 S펜이 붙어요. 디스플레이는 슈퍼 아몰레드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사용을 했고요. 십이 점 사 인치예요. 일칠오이 이팔공공의 해상도를 지원을 하고요. 십육 대 십 비율입니다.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십, 원유아이 이 점 오 버전을 사용했고요. 칩셋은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 칠 나노 공정 플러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메모리는 세 가지인데요. 먼저 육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 그리고 팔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이렇게 세 가지예요. 메모리 용량이 작은 것도 아닌데 외장 메모리 마이크로 에스디를 사용을 해서 최대 일 테라까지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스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면에 두 개의 카메라가 있는데요. 천삼백만 화소의 조리개 이 점 영, 이십육 밀리미터의 광각 카메라, 오백만 화소의 조리개 이 점 이, 십이 밀리미터의 초광각 카메라. 촬영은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전면 카메라에는 팔백만 화소의 조리개 이 점 영, 이십육 밀리미터 와이드 카메라예요. 촬영을 천팔십 삼십 프레임 가능합니다. 스테레오 스피커고요. 에이케이지의 스피커가 무려 네 개나 있어요. 돌비 애트모스 기능이 탑재된 에이케이지라니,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돌비 애트모스가 탑재된 에이케이지의 스피커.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볼 때 굉장히 좋겠죠. 그 이외에 뭐 블루투스 오 점 영, 지피에스, 유에스비는 C타입 삼 점 이를 사용을 하고요. 지문인식 센서도 가능하고 뭐 자이로, 콤파스 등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탭의 장점은 배터리예요. 만 구십 밀리암페어예요. 최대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물론 뭐 액정의 크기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꽤 넉넉한 배터리 용량을 넣어줬다고 생각해요. 저는 펜슬이 궁금해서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요. 삼성 노트를 열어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와, 터치가 진짜 뭔가 되게 정확하고요. 반응 속도가 진짜 빨라요. 만년필? 만년필을 사용을 해서 와우, 소리도 진짜 형광펜 소리야. <laughs> 그리고 아까 같이 있었던 케이스를 한번 연결해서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쏙 넣어서 보관하고. 물론 그렇게 가격이 저렴한 제품은 아니지만요, 정말 많은 종류의 작업을 할 수가 있고 스펙도 빵빵하고 용량도 빵빵하고 펜슬까지, 그리고 생각보다 크기에 비해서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요. 굉장히 얇고 깔끔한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이패드를 사용하신 분들도 이 갤럭시 탭으로 많이 갈아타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용량 때문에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작업하는 일을 많이 하실 텐데요. 용량이 작으면 그거 진짜 단점 아니에요? 용량도 넉넉하고 배터리도 넉넉하고 거기에 머리도 똑똑하죠. 백이십 주사율을 넣어서 선명하고 부드럽게 잘 움직이죠. 게임도 하고 편집도 하고 뭐 영상도 보고 필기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정말 할 수 있는 용도가 무궁무진하고요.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든지 불편함 없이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아요. 삼성의 탭 에스 세븐 플러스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가지고 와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안녕!